시골에 사는 촌놈이 호랑이를 잡아 장안의 화제가 되었습니다. 그 신문기사를 읽은 한 도시 청년이 촌놈을 찾아갔습니다. 자넨 무슨 수로 그렇게 큰 호랑이를 잡았나? 아주 간단해. 일단 호랑이가 살고 있는 것 같은 큰 굴을 찾아가라고. 그 앞에서 휘파람을 불면 어슬렁 어슬렁 호랑이가 기어 나오지. 그때를 놓치지 말고 총을 쏘면 돼. 듣고 보니 무척 간단해 보였습니다. 도시 청년은 곧 호랑이를 잡으러 떠났습니다. 그로부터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두 청년은 다시 만났습니다. 그런데 도시 청년이 온몸에 붕대를 칭칭 감고 있었습니다. 시골 촌놈이 물었습니다. 아니, 몸이 왜 그 지경인가? 내가 하라는 대로 했어? 물론 자네가 시키는 대로 호랑이가 있을 법한 큰 굴 앞에서 가서 휘파람을 불었지. 그래, 그러니까 부산행 새마을호 열차가 날 덮치더군. 시골 촌놈이 알려준 호랑이 잡는 법, 즉 호랑이가 있을 만한 굴 앞에서 휘파람을 불라는 조언을 그대로 따랐던 도시 청년의 기막힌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웃음과 동시에 따끔한 교훈을 줍니다. 동굴인 줄 알고 들어갔던 곳이 사실은 부산행 새마을호가 달리는 터널이었다니까요. 이 우화는 겉모습만 보고 성급하게 판단하거나 타인의 경험과 지혜를 자기 상황에 맹목적으로 대입할 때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. 눈앞의 대상이 아무리 굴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 속을 정확히 파악하고 본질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없다면 큰 낭패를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사람의 성공담, 한 시대의 유행, 표면적인 현상만을 쫓다 보면 동굴이 아니라 터널 속에 들어서는 우를 범할 수 있습니다. 피상적인 정보에만 의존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상황의 본질을 꿰뚫어 보지 못하고 섣불리 행동하는 것은 우리를 예측 불가능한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.
오늘 어떤 동굴을 터널로 착각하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? 표면 너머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상황의 깊이를 이해하려는 지혜로운 눈으로 오늘 하루를 평안하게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